커피 마시고 나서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어지러웠던 적 있으세요? 이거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고혈압약 드시는 분이라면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커피 한 잔 때문에 혈압이 확 오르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뛸 수 있거든요. 병원 가면 어떻게 말씀하시죠? 커피 좀 줄이세요. 딱 이 한마디만 들으시잖아요. 근데 정확히 언제, 얼마나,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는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괜찮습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된 안전한 방법이 있거든요. 이것만 지키시면 걱정 없이 커피 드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닥터리입니다. 저는 매일 수백 개의 의학 논문과 연구자료를 읽으며 육십 세 이후 여러분께 정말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찾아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세상엔 건강 정보가 넘쳐나지만 그중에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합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만 골라서 쉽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죠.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믿을 수 있는 정보만 전해드릴게요. 건강한 노년, 닥터리와 함께 만들어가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고혈압 있으면 커피는 절대 안 돼. 이렇게요. 천만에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사람들을 추적 관찰했는데요. 커피 마신다고 해서 위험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더 신기한 건요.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드신 분들이 오히려 더 건강하셨대요. 그럼 왜 병원에서는 줄이라고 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카페인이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리거든요. 얼마나 올라갈까요? 계단 한 층 올라갈 때 숨차는 정도예요. 근데 한 시간 정도 지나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핵심입니다. 일시적이라는 거. 문제는 타이밍이에요. 약 먹자마자 커피 마시면 약이랑 카페인이 부딪히잖아요. 그때 혈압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야 할 황금 원칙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하루에 한두 잔만 드세요. 아메리카노 기준입니다. 카페인으로 치면 이백 밀리그램 이하고요. 약도 많이 먹으면 독이잖아요. 커피도 똑같습니다. 이 정도만 지키시면 안전해요. 두 번째, 약 먹고 꼭 한 시간 기다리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약이 몸에 흡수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동시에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 조절이 엉망이 됩니다. 마치 엑셀이랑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아침 일곱 시에 약 드셨어요. 그럼 커피는 여덟 시 이후에 드시는 겁니다.
세 번째, 블랙으로 드세요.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설탕이랑 프림, 이게 문제거든요. 당분은 타혈당 올리고 포화지방은 혈관 막습니다. 블랙이 제일 안전해요. 너무 쓰시면 우유만 살짝 넣으세요. 여기에 팁 두 개 더 드릴게요. 첫째, 혈압 재시기 삼십 분 전엔 커피 마시지 마세요. 커피 마시고 바로 재면 당연히 높게 나오잖아요. 운동하고 바로 체중 재는 것처럼요. 정확한 수치 안 나옵니다. 둘째, 이뇨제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커피랑 같이 드시면 화장실 자주 가실 거예요. 불편하시면 커피 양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누구는 괜찮고 누구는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꼭 여쭤보세요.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원칙 잘 지켰는데도 이상한 느낌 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마다 카페인 받아들이는 게 다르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신호 보이면 바로 대응하세요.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가슴이 북 치듯이 쿵쾅쿵쾅 뛰는 거요. 이거 심계항진이에요. 이러면 즉시 커피 끊고 병원 가셔야 합니다. 일어설 때 휘청거리거나 어지러우세요? 머리 지끈지끈 아프세요? 이것도 혈압이 확 오른 신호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바로 중단하세요. 다음은 좀 주의해야 하는 신호입니다. 손 떨려서 찻잔 들기 힘들거나 밤에 잠 못 이루는 거예요. 이건 카페인이 과한 겁니다. 커피 양 반으로 줄이고 며칠 지켜보세요. 마지막은 흔한 증상이에요. 속 쓰리고 소화 안 되는 느낌. 특히 아침에 빈속에 커피 드셨을 때 그러시죠? 이건 위가 예민해진 겁니다. 공복엔 절대 안 되고요. 밥 먹고 나서만 드세요. 정리할게요. 심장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끊고 병원 가세요. 손 떨리거나 잠 못 자면 양 줄이세요. 속 쓰리면 공복 피하세요. 근데 너무 겁먹지 마세요. 대부분은 원칙만 잘 지키면 이런 증상 없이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하시는지 보여드릴게요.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올해 예순다섯 되신 김 선생님입니다. 고혈압약 십 년째 드시거든요. 근데 커피를 하루에 세 잔씩 드셨대요. 그러다 보니 가슴이 자꾸 두근거렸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걱정 많으셨죠. 이제 커피 완전히 끊어야 하나 이러셨대요. 근데 어떻게 하셨냐면요. 아침 일곱 시에 약 드십니다. 그리고 딱 한 시간 기다리세요. 여덟 시 되면 그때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는 거예요. 설탕이나 프림 안 넣고 블랙으로요. 점심 먹고 한 잔 더 드시고 끝. 하루 두 잔만요.
첫 일주일은 어땠을까요? 타이밍 맞추는 게 좀 힘드셨대요. 약 먹고 바로 커피 찾는 습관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딱 한 시간만 참으시니까 두근거림이 확 줄었답니다. 이 주 지나니까 완전히 괜찮아지셨대요. 가슴 두근거림도 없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계십니다. 병원 가서 검진 받으니까 수치도 좋게 나왔고요. 지금 일 년째 이렇게 편하게 커피 드시고 계세요. 핵심이 뭘까요? 커피 끄는 게 아닙니다. 타이밍만 바꾼 거예요. 그래도 커피 부담스러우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한테 대안 알려드릴게요. 제일 쉬운 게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커피 맛은 그대로인데 카페인 걱정 없잖아요. 요즘은 편의점에도 있어요. 완전히 다른 걸 원하시면 보리차 추천합니다. 카페인이 하나도 없고요. 오히려 혈압 낮춰준대요. 고소한 맛도 좋고 물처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밤에 잠 안 오시는 분들은 카모마일차 드셔보세요. 따뜻한 우유 마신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숙면에도 도움되고요. 대안 많습니다. 근데 원칙만 잘 지키면 커피도 충분히 안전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정리해 볼까요?
자, 핵심만 정리할게요. 커피 위험하지 않습니다. 타이밍이랑 양만 지키시면 돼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약 먹고 한 시간 후 하루 한두 잔 블랙커피. 이게 다예요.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 잘 보세요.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우면 바로 중단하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의사 선생님한테 꼭 상담 받으세요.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이제 처음에 걱정하셨던 그 문제 해결됐습니다. 아침에 약 드시고 한 시간 기다렸다가 커피 한 잔. 이제 가슴 두근거림 없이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커피부터 달라질 겁니다. 원칙만 지키면 건강도 지키고 일상의 여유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한테 꼭 필요한 건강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 영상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세요.